애들린, 내 글 한 번만 봐줘요.
응?
이번에 런던 매거진에 보내보려고 하는데
줘봐요. 뉴욕에서 걸려온 통화가 런던 경제에 미칠 영향. 어, 조슈아.
많이 이상해요.
어, 글쎄요. 전체적으로 문장에 힘이 많이 들어가 있고, 그, 그보다 이게 정말 당신이 쓰고 싶었던 게 맞아요? 좀
좀 어렵죠. 역시 잘 팔리는 글들은 내가 참고하기엔 아직 이른가 봐요. 도대체 뭘 써야 사람들이 좋아하는 건지.
조슈아, 그건 작가가 아니라 기자가 하는 얘기예요. 당신이 뭘 쓰고 싶은지가 중요하죠. 당신 글인데.
뭘 쓰고 싶은지.
여기 앉아봐요. 일단 생각하는 것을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는 용기와 자유의 습관이 필요해요.
용기, 자유의 습관?
누군가의 시선이 두려워 글을 쓰지 못한다면 그건 더 이상 본래의 모습처럼 빛나지 않게 돼. 그러면 원래 자신이 무엇을 말하려고 했는지조차 헷갈리게 되겠죠?
맞아요. 그럼 어떡하죠?
간단해요. 처음에는 아무것도 참고하지 말고 일단 써보는 거예요. 뚜렷한 자신의 생각을요. 깊은 호숫가 가장자리에 낚싯대를 드리운 채 생각의 조각들을 건져 올려 누군가 다시 놓아줄 수 있다 여겨도 네가 마음에 든다면 그 생각을 고이 간직해 살을 붙여봐. 서툴러도 괜찮아. 세련되지 않아도 괜찮아. 서두를 필요 없어. 네가 아닌 다른 사람 될 필요도 원고지 앞에서 필요한 건 오직 솔직함 그것뿐.
드디어 초보 완성!
고생했어요. 삼 주만에 이 정도 이렇게 빠른데요? 그리고 훨씬 자연스럽고요.
예, 이제 그 다음은요?
다듬을 차례예요. 머리에 떠오르는 생각을 말로 재구성하다 보면 아무리 단순한 생각도 수천 가지 상충된 인상으로 나뉠 거예요. 어떤 건 억누르고 어떤 건 강조해야 돼요. 하지만 아마 당시의 감성 자체는 사라지게 되죠?
어, 너무 어려워요.
아, 그러면 다른 작가들의 작품을 읽어보는 게 도움이 될 거예요.
에? 이미 인쇄소에서 어깨 너머로 많이 읽어봤어요. 이를테면 독자를 사로잡는 여기 추천해줄 만한 작가가 있어요.
여기 추천할 작가가 있어요.
제인 오스틴, 토마스 하디, 브론테 자매?
격렬하고 아름답고 당당하고 자유롭죠. 아, 근데 여기 있을지 모르겠네요.
어, 서점에서 한번 찾아볼게요.
이제 눈을 돌려 위대한 소설가의 작품을 봐. 그저 책이 아닌 다른 세계를 들여다보는 거야. 위대한 예술가들의 작품을 활용하려면 섬세한 직관력과 상상력이 필요해요. 그렇게 창조력을 갈고 닦아요. 그 첫 번째, 제인 오스틴. 하, 오만과 편견, 정말 멋진 작품이죠. 아, 근데 이 책들을 다 어떻게 해요?
뭐 찾을 것도 없었어요. 이미 다 베스트셀러던데요. 고풍스런 은접시와 그곳에서 담소를 나누는 사람들, 그 대화의 거울처럼 비치는 사람들의 인성.
다음으로 토마스 하디. 책을 펼치는 순간 딴 세상에 들어서죠. 뭐 물론 그가 연간 오백 파운드의 수입을 했을지는 모르겠지만.
드넓은 광야에 황무지가 펼쳐지고 머리 위 별이 반짝여.
머리 위 마지막에 이르면 브론테 천재적이고 격렬하며 분노로 흠뻑 젖어있죠. 자연으로 말과 행동을 넘어선 강력한 거대한 열정을 상징하지.
질서와 끊임없이 다투는 길들일 수 없는 맹렬한 규범과 애매함을 거부하는 열의 타오르는 야망. 서툴러도 괜찮아, 세련되지 않아도 괜찮아,
서두를 필요 없어.
반짝일 필요도
네가 아닌 다른 사람 될 필요도.
원고지 앞에서 필요한 건 내가 쓰고 싶은 건 런던.
어, 조슈아, 런던 매거진에서 편지 왔어요.
안녕하세요, 조슈아 씨. 런던 매거진 에세이 부분 담당자 채드릭입니다. 일전에 보내주신 원고를 굉장히 인상 깊게 잘 읽었습니다. 당신의 글을 저희 잡지에 정식으로 연재하는 것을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자세한 얘기는 다음 주에 만.
정식 연재라니, 정말 축하해요.
꿈은 아니겠죠.
서툴러도 괜찮아.
세련되지 않아도 괜찮아.
서두를 필요 없어.
반짝일 필요도 작은 사람 될 필요도 원고지 앞에서 필요한 건 오직 솔직함, 오직 솔직함, 오직 솔직함, 그것뿐.
네가 아닌 오직 솔직함, 오직 솔직함,